아니 근데 저, 저 룰라 때부터도 이제 혼성 그룹이 있었는데 음.
보자마자 너무
근데 이제 오해를 많이 받잖아.
장단점이 형 형네도 그럼 지연 누나랑 형이랑 막 스캔들 나오고 그랬어?
그때 기, 너무 많이 났지. 김지연이랑 이상민 사귄다고 막 음. 기사 많이 났지. 근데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은 게 정말 사이가 안 좋았어.
어떻게 집을 따로?
따로.
두 개를 쓰나?
예, 머리 길이대로 해서 넷이 한 숙소고 우찬이만 따로. 머리 길이대로.
어. 그렇지, 헤어 제품은 여기 가서 써야 될 것 같아.
우찬이랑 쓰면 겹쳐.
아니 아, 안 그래도 근데 나 막 헤어랑 이런 거 할 때 그래서 난 좀 더 빨리 와야 되는 게 난 여자들이랑 시간이 똑같이 걸려.
맞아, 머리 기니까.
웨이브까지 해야 되니까.
ALLDAY PROJECT 정말 대단한 게 그 멕시코에서 되게 핫한 이슈거든. 데뷔하고 나서 삼 일 만에 그 뭐 음원 차트 일 위를 찍은 거야. 맞아, 맞아. 그리고 그때 십 일 만에 거기 음방 어, 그 음악 방송에서 일 위를 찍었고 이 주 만에 빌보드 들어갔어.
빌보드
들어갔어. 이건 쉽지 않거든.
이야기 이렇게 이야기 나온 김에 진짜 데뷔하자마자 이게 뭐, 뭐, 뭐 웬만한 기운도 아니고
맞아.
쉽지 않아요.
최고 기록이지.
이게 막 대박 기운을 받아가지고 이거 일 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룰라 이후로 최고의 기록을 지금.
룰라 이후 최고 기록이가.
잠깐, 너네 룰라 룰라 아는 사람 있어?
알아, 알아? 알긴 알아. 그때 일주일, 룰라가 일주일 만에 백만 장 돌파 기록 갖고 있, 있는데 올데프가 이번에 깼잖아.
음. 아, 그게 중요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삼 일 만에 일 위.
진짜 중요하지 않았어.
우리
어, 왜? 나는 혼성 다이렉트 선배로서 저쪽이 보고 싶은데 호동이 때문에 안 보여.
애니야.
진짜.
애니 오늘 계속 우리랑 함께 하다 보면 뭐 굳이 안 봐도 된다. 네가 잘 깨닫게 돼.
심지어 너네 티비로 보잖아. 이상민 자리에 제이티비씨 떠 있어서 얼굴 가려져.
굳이, 굳이 그렇게까지 안 봐도 되는구나.
그래, 차라리 무대를 보자.
룰라 이후에 최고의 그룹이 보자,
아, 진짜 시, 실제로 본다고?
Pray one day you gon' get that shot. Photo shoot. Photo shoot.
Take your shot. Photo shoot.
Snap it, flick it, 'cause we
wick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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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cked.
호동이 창고.
나의 나녀도 틀에 we break it. 너무 줄 모르고 덤벼 겁 없이 I just face it. No white color 근데 얜 좀 차원은 put in their place.
같이 뭐라고?
모든 시선들은 날 따라와 but we ain't even famous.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claim that we on the floor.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claim that we on the floor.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특이사항인데 올데프의 특이사항은 혼성그룹. 솔직히 이제 혼성그룹으로 데뷔할 줄 다 안 거야? 아니면은 만나다 보니 이렇게 혼성그룹인 걸 안 거야?
몰랐겠지.
근데 타잔 형이 항상 얘기하는데 약간 인피니트 스톤 모으듯이 한 명 한 명씩 약간 이렇게 된 느낌이 있어. 합류가.
그럼 다 모이면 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이제 판을 뒤집는 거지.
어, 그래서.
근데 이제 원래 두 명이 누나 형들이 원래 같이 했었었고 나랑 베일리 누나가 아마 같이 했었죠.
어.
아, 아니죠.
베일리는 아니 근데
나랑 베일리가 먼저 같이 있었고요.
근데 이게
소통이 좀 필요하구나.
제가 설명을 할게요.
너네끼리 회식 좀 해라.
아니 여기 더블랙 레이블에는 이제 여자 연습생들도 있고 남자 나- 연습생들도 있는데 우리가 서로 몰라 누가 있는지.
그렇지.
마주칠 일이 없으니까.
몰라.
근데 어느 날 타잔이란 친구랑 그 녹음실에서 어떤 곡을 같이 녹음하게 됐어 내가.
어.
근데 그 곡을 하고 피디님께서 너네 같이 그룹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음. 그래서 저희 둘이요? 듀오? 했더니 아니면 친구들 더 모아보자 라고 해서 이제 한 명 한 명씩.
테디가 왜 좋아 보였대 이렇게 두 사람이 딱 이렇게 녹음을 하는데.
일단 동갑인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에너지가 좀 다르긴 했었어.
어?
그러니까 둘이 다니면 뭔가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것도 있고 그 이 아웃
그래? 우리 무서워?
무서워요. 처음 봤을 때 너무
사실 나도 좀 무서웠어.
안 무서워.
내가 보기에 좀 전에 안 무서워 할 때 좀 무서웠어. 애니만 모르면 너만 몰라.
애니야, 너만 몰라.
너만 몰라. 다 무서워.
나 사실
아니 타잔이는 조금 봤을 때 무서운 바이브가 있지.
어? 아니, 내가 뭐 무섭노?
맞아,
저 사투리 편하게 쓰는.
아니 근데 저, 저 룰라 때부터도 이제 혼성 그룹이 있었는데 음.
맞아, 너무
근데 이제 오해를 많이 받잖아.
장단점이 형 형네도 그럼 지연 누나랑 형이랑 막 스캔들 나오고 그랬어?
그때 기- 너무 많이 났지. 김지현이랑 이상민 사귄다고 막 음. 기사 많이 났지. 근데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은 게 정말 사이가 안 좋았어.
아, 이게 그러니까 아니니까 데미지가 없는 거야. 아니니까 데미지가 없는 거야.
그리고 심지어 내가 열받아서 전화했어.
막.
근데 혼성그룹 같은 경우는 장점은 음악을 만들 때 음악적인 스펙트럼이 되게 넓어지지. 남자 보컬과 여자 보컬, 그리고 또 가사도 남자 가사, 여자 가사.
근데 이거 진짜 뻥이 아니라 니네 오늘 여기 나왔잖아. 그 훨씬 전에 니네 처음 나왔을 때 우리한테 얘기할 때 여러 번 얘기했어.
어, 올데프 봤어?
올데프 노래가 너무 좋다라고.
그러니까 올데프, 올데프 음악이 딱 나오자마자 난 진짜 혼자 혼자 그냥 한 한 달째 소름 돋았어, 집에서.
이건 진짜야.
근데 그러면 너네는 회사에서 그 요 팀에 누가 제일 먼저 그러면 뽑힌 거야? 처음부터
뭐 연습생 생활을 제일 먼- 오래 한
이제 빵 시작했나?
오디션 봤을 거 아니야.
제일 먼저 들어온 공이 년생.
이 년생 두 명이.
공이 년생.
누가 공이 년생?
한번 맞춰봐봐.
어.
누가 제일 나이 많아
공이 년생부터 어디까지 있어?
공오.
와, 우리가 공오 년도에 데뷔했는데.
공이 년생 타, 타잔하고 애니.
오.
진짜로? 아, 그거 다 알고 있지, 우리도.
그거 영철아.
오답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내가 그래 늙어 보이나?
그러니까 그렇게 늙어 보여?
야, 난 칠십사 년생이다. 뭐가 니네들이 늙어 보인다고. 나 깜짝 놀라서 내가 뭐 큰 실수한 줄 알고. 몇 살이니? 공이 스물세 살인가? 스물두 살이니? 네.
이천이십오 년에 김영철 씨 몸에서 나온 얘기 중에 제일 웃겼어.
잠깐만. 나 방금 실수한 줄 알고 공이 년생이라고 하시면 안 돼?
신다랬지.
영서랑 우찬이가 공오 년생이고.
그렇지.
그지?
애니가 공사.
타잔, 타잔, 우리 애니가 공이 년생이고.
몇 살이니? 공이 스물세 살인가? 스물두 살이니? 나 오십두 살이다.
이제 다음 난에는 어, 새로운 도전이라고 하는데 신곡 혹시 어? 새로운 도전?
아. 우리가 신곡이 십일월 십칠일에 나와.
와,
이거 바로 나가겠네?
방송하고
방송 후 내일 모레 이제 우리의 신곡이 나오는데 제목은 One More Time이고 어, 곡 소개를 하자면
기대된다.
파이팅!
섬세한 멜로디와
아이고. 야, 이거 우리 다 했던 거다.
선매 선매.
질주를 하는 듯한 속도감의 비트가 정말 핵심적인 포인트인 그런 곡이야.
그래서 그 신곡 오늘 혹시 보여줘?
볼래?
Let's go!
어, 신곡.
따뜻한
구글 티비.
One more time.
호빵 찐빵 대빵 게임.
요거는 공공칠 빵의 좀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돼. 상대가 나를 호라고 지목하면 지목당한 본인은 양손을 들고 빵! 자, 호는 본인이 하는 거야. 그러면 찐은 양옆에 사람이 빵을 하는 거야. 본인은 하면 안 돼. 대는 본인 빼고 나머지가 다 같이 빵을 해야 돼. 우찬이부터 시작할게요.
아.
자, 오, 육, 칠, 팔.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호!
빵!
탈락!
가운데, 가운데 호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찐이 드는 거라고.
탈락해주세요. 일어나서, 일어나서.
어, 놀래라. 차이가 있으네, 차이.
진짜 차이가 있는다.
그렇지 마.
아니, 의자 빼지 말고 그냥.
의자를 빼지 말고.
어, 그래.
가는 거 좀.
아예 나와, 아예.
어, 해.
자, 정훈이가 지목을 받았으니까 정훈이가 시작할게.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대.
빵! 빵!
호! 빵! 찐! 빵!
찐! 찐! 빵!
빵! 호! 빵!
찐! 빵!
찐!
빵!
호!
잠깐만, 잠깐만.
안 했어.
야, 이거 어렵다.
이거 하다가 너무 당했다, 이거.
여러분, 근데 좀 스피드를 좀 내주세요. 아시겠죠? 너무 너무
아니, 근데 여기서 보니까 긴장한 것 같아요.
아니, 남원엘보 같아.
자, 호동이로 갈게요. 자, 우리
호빵, 찐.
가자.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찐!
빵!
호! 빵! 대.
빵!
깜짝이야. 빵! 깜짝이야. 호! 빵! 오, 찐! 빵! 깜짝 놀라서 날 보고 막 그러는 호! 빵! 오, 찐! 빵!
야, 요거는 수근이 공격으로 가야지. 자, 수근이 공격으로 갈게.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찐!
빵!
빵!
찐! 빵!
대.
빵!
대.
빵!
너는 거기서 대가 나오냐? 호 하면 되지. 찐도 있고 호도 있는데! 찐도 있고 호도 있는데 거기 대를 하고 있어.
잘한다.
깜짝 놀랐네. 아.
아, 대가
이거를 너희들 게임을 이해를 하고 하면은 이렇게 이길 수 있어.
이해하라고.
너희들 너무 긴장해서 그래. 어. 이해를 못하니까.
자, 알겠어요. 가볼게요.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찐!
빵!
호!
빵! 대. 빵! 대.
빵! 게임을 이해를 하고 하면은 이렇게 이길 수 있어.
이해하라고.
대.
빵!
대양이 놀래. 대양이 놀래. 대양은 놀란다니까. 내가 놀래.
아, 너무 크게 빵했어.
압도적이야.
자, 삼 대 오야 지금.
제일 어색하다, 제일 어색.
찐, 빵, 찐, 빵.
호.
찐을 해놓고 왜 본인이 호!
빵이라고.
빵! 찐! 찐! 빵!
빵! 빵! 자, 크리스티안 탈락! 할만해, 할만해.
가자, 가자.
할만해.
아, 씨, 헷갈리는데.
자, 타잔의 공격이에요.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대!
빵!
대.
빵!
대.
빵!
안 했어! 안 했잖아! 안 했어! 안 됐어!
대.
빵!
안 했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내가 뛰었으면 인정.
잘했어.
안 뛰었잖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잘했어.
자, 장훈이, 장훈이로 갑니다. 오, 육, 칠, 팔, 호빵, 가자, 빵 먹으러.
찐빵, 대빵.
호! 빵! 호!
빵! 찐! 빵! 찐! 빵! 찐!
장훈아 왜 이래?
우찬이!
빨리 나와. 놀래가지고.
어째 좀 오래 버텼지?
야, 큰일 났네, 이거.
자, 일 대 사입니다. 자, 가볼게요.
야, 이거 가자.
희철아,
아, 근데 얘네 너무 잘한다.
자, 갑니다. 희철, 희철 공격입니다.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죄송합니다.
자, 희철의 공격합니다.
Concentrate.
오, 육, 칠, 팔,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찐.
빵!
호!
빵. 대.
빵!
대.
빵!
자, 올데프 팀에게는 진짜 모두가 사랑하는 간식, 최고의 간식 구간이죠. 고추튀김과 떡볶이를. 자, 이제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 게임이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한 게임은 바로 엠지도 고인물도 모두 긴장해야 하는 그 게임, 삼박자 게임! 여러분 아시겠지만 I am ground를 삼박자로 하면 돼요. 삼박자. 무슨 말이냐면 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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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박자, 삼박자, 삼박자 이렇게 해서 호동 둘, 그렇지.
호동, 호동. 신동 하나.
신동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삼박자라서 어려워, 여러분.
와이츠, 와이츠.
호동, 호동 하나면 얘는 뭐로 불러요, 그러면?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잠깐만요.
크리스찬 크리스찬 크리스찬.
그게 자, 가볼게.
그래.
자, 그러면 이번 게임은 크리스티안부터 한번 시작해볼게. 천천히 시작해볼게. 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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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삼박자, 삼박자 갈게요. 시작.
장훈 둘. 장훈 장훈. 크리스.
실패!
어, 내가 이기겠는데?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자. 제 이름 크리스.
그 크리스 안 하면 되잖아.
제가 보여. 아, 정말.
자, 크리스티안부터 갈게요.
오케이.
시작. 빠, 삼박자, 삼박자. 크리스티안부터 시작.
경훈 둘.
경훈 경훈. 크리스찬 넷. 아, 넷? 넷? 넷이 없.
크리스찬 넷. 셋. 있어. 크리스찬 셋.
아, 공격 하나 틀리네.
아, 이게
그렇다면 크리스티안부터 시작할게요.
오케이.
삼박자 삼박자.
시작.
수근 셋.
수근 수근 수근. 타잔 둘.
타잔 타잔. 영철 하나.
영철 타잔 둘. 영철 타잔 둘.
실패.
너무 엇박 엇박자였나?
예, 부르는 게 어려워.
네.
와, 이거 우리 너무 압도적으로 지는데?
그래, 어떻게.
예, 부르는 게 어려워.
자, 타잔의 공격으로 갑니다.
삼박자 삼박자 삼박자. 호동 하나.
호동. 우찬 둘.
우찬 우찬. 호동 둘.
호동 호동. 우찬 하나.
우찬 호동 둘.
호동 호동. 우찬 셋.
우찬 우찬 우찬. 호동 셋.
호동 호동 호동. 우찬 둘.
우찬 우찬. 영철 둘이 없네. 영철 둘이 없네.
영철 없네.
바꿔보려고 해. 바꿔보려고 했어.
호동 세다.
야, 둘이 연애하는 줄 알았잖아.
아니 눈을 내가 이렇게 많이 마주칠 줄 몰랐어.
한 사람만 그 사람만 봐야 돼. 어, 나도 안 보여, 안 보여.
강호동.
삼박자,
삼박자, 삼박자,
시작.
영서 둘.
영서 영서. 하나.
땡! 아. 야, 이게 박자가 어려워.
박자가 너무 빨라 지금. 박자가 너무 빨라.
그렇죠.
영서야, 우찬아 때리고 둘에 힘철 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알겠어요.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따라,
지금, 지금 영서 뒷박 받았는데. 아, 영서야.
머리 빨개진 거 봐.
영서야, 나, 나, 지금 나 정식으로 사과한다.
지금 양손을.
아, Let's go.
호동 영역.
호동으로. 자, 오, 육, 칠, 팔.
삼박자, 삼박자.
시작.
애니 셋.
애니야.
애니 셋.
애니야.
애니야. 미안 미안.
짜증내매요.
애니야. 이렇게 할 때.
눈을 봐야지.
아, 계속 갖고 와봐. 변호사 불러.
눈 맞춤을 해야지.
그 내가 페이크를 아까 쓴 거라고.
타잔이 먼저 했잖아.
얘랑 나랑은 같이 보지 마.
아이 컨택.
나는 이런 페이크 쓰지 않아.
호동이 라면 먹어.
저 미안한데 언제 뒤로 갈 거야?
호동이 안 데려가야겠다.
호동이 안 데려간대.
아니야, 그래도 와.
어, 그래도
게임하고 좀 보낸대 이거.
저 골목에서 기다리래매. 자, 하세요. 시작.
해볼게요.
삼박자 삼박자 삼박자
파이브, 식스, 에잇.
타잔 셋.
타잔 타잔 타잔. 상민 둘.
상민 상민 타잔 셋.
타잔 타잔 타잔. 수근 하나.
수근 베이비 셋. 베이비 셋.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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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aby 너 아직 애기야. 성숙하지 않다고 baby. You baby. 어, 베이비가 나왔지.
아, 이게 이게 이름 한번 틀기가 힘들어.
베이비를 하고 싶었는데
베이비
진짜 잘해.
자, 삼 대 삼입니다.
이거 이거 맛있는 거.
자, 삼박자 시작.
베일리 둘.
베일리 베일리. 포즈.
실패!
베일리 베일리. 포즈.
실패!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호동 하나.
실패!
아, 뭐해? 갑자기 잘하는 거 왜?
몰라 몰라 갑자기 안 됐어.
여러분, 이쯤에서 여러분 힘내라고 마지막 간식을 살짝 소개해 드릴게요. 왜요? 마지막인 만큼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인류의 최고 간식 바로 치킨? 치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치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나왔어. 화이팅 나왔어.
나 뛰어서 치킨 먹어야
치킨! 어, 나도.
자, 가볼게요.
인사를 한번 해요.
크리스찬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오, 육, 칠, 팔, 삼 박자
삼 박자. 희철 셋.
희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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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잔 하나.
타잔. 상민 셋.
실패!
실패!
아.
실패!
야, 이겼다.
자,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야, 근데 쉽지 않아.
할 수 있어.
자, 희철의 공격 갑니다. 오, 육, 칠, 팔,
삼박자 삼박자 삼박자
시작.
크리스찬 셋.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희철 둘.
희철 희철 크리스찬 하나.
크리스티안 상민 셋.
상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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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찬 셋.
실패!
완전 얘 이름이 너무 어려워. 이름이 너무 이름이 너무 어려워. 이름이 너무 길어서.
이름이 어렵다고 내가 아까 얘기했지.
Arriba 메이코 징가오.
자, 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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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삼박자 삼박자 딴딴따 딴딴딴.
자, 결승전.
희철 하나.
희철 크리스찬 셋.
희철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희철 둘.
희철 희철 크리스찬 셋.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희철 하나.
희철 크리스찬 하나.
크리스티안. 희철 셋. 희철 셋.
왜? 좋아하면 안 돼, 왜? 야, 리듬이 터가지고 좋아하면 안 돼? 야, 너 왜 방해? 우리 잘하고 있었는데, 엘베 순들어 빨리 깨물어. 유로 봤을 때 이게 깨물어 마나. 자, 빨리 깨라.
그냥
야, 우리 상철이랑 대화하는 줄 알았어.
자, 야, 근데 갑자기 에스파뇰 귀신이야. 가서 갑자기 이상한 방언을 터뜨리네.
국제적인 귀신.
삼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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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희철 셋.
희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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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찬 셋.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희철 하나.
희철 크리스찬 둘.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희철 셋.
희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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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찬 셋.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희철 둘.
희철 희철 크리스찬 셋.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희철 하나.
희철 크리스찬 하나.
크리스티안 희철 셋.
희철 희철
희철 하나.
희철 크리스찬 하나.
크리스티안 희철 셋.
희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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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찬 셋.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크리스찬 셋.
크리스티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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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티안.
자, 이렇게 해서 치킨은요 바로바로 아영팀에게 갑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늘 게임이 끝났습니다.